아니, 사슴이 한방에 쓰러졌다고? 구십구 일 시작하자마자 사슴이 엉망진창인 상태로 누워있는 거예요. 가만 보니까 다리도 꺾이고 뿔도 한쪽 빠져있고, 그러면 불쌍하니까 지난 세월의 서러움을 담아서 막타를, 일단 붕대랑 이것저것 챙겨왔는데 치료를 해보겠습니다. 다리 먼저 고쳐주고, 아, 아 잠깐만, 이거 더 부러진 거 아니야? 뿔도 고쳐주겠습니다. 치료는 다 해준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 왜 다쳤는지를 모르는 거예요. 주변을 둘러보다가 발견한 건데 커다란 동굴이 생겼더라고요. 그 안에 무서운 어둠과 눈빛만 있길래 좀 쫄았지만 상남자 마냥 가까이 가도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었어요. 쳇, 결계인가? 그리고 사슴을 가만히 지켜봤는데 아직 회복은 다 안 된 것 같아요. 아마도 배가 고파 못 일어나는 것 같은데 고기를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 바라는 것도 많네. 한 열두 개 정도 먹인 것 같은데 갑자기 뭔가를 찾는 것처럼 두리번거리다가 냄새를 맡기 시작하네요. 그래서 주변에 떨어져 있던 털뭉치를 사슴한테 갖다 줬는데 냄새 맡더니 어디론가 미친듯이 달려가는 거예요. 설마 지금 보고 있는 시청자들이 구독을 안 눌러서 잡으러 간 건가? 여러분 구독 빨리 눌러야 될 것 같아요. 빨리요! 아! 아, 복수하러 가는 거구나. 오! 오! 오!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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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날개가 있는 어떤 생물을 뚜까 패고 있어요. 끝난 건가? 아, 그냥 갔네. 이래서 잘해줘도 쓸모없다니까. 아니, 갑자기 신도들은 왜 들어오는 거야? 빨리 잡고 나무낙 해야겠다. 어? 사슴이다. 아, 피해야 돼 이거. 아니, 사슴이 우리가 아닌 신도들을 때려주고 있어요? 우리가 치료해줬던 게 헛되지 않았어. 좋아, 이젠 우린 한 팀이다.